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오플로우 말씀드립니다. 아직 힘든 모습이 계속 이제 지속이 되고 있는데요. 근데 지금은 이오플로우가 회생할 수 있는 그 증자건에 대한 부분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자, 이 건에 대한 기대는 아직 유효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그냥 돈이 없는데 이 증자를 참여를 하고 싶지 않다, 막 그렇다면은 어떤 다른 활로도 충분히 있는 거고요. 네, 반대로 여러분들이 이제 이오플로우 주식을 갖고 있다가 이제 매도했다, 또는 이오플로우 주식을 나중에 이제 매수해서 어떤 신주인수권만 좀 취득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방법은 있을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네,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항상 알고 넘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유럽 가처분 신청건의 결과가 이제 11월 20날 유럽 시간 기준으로 나오는데, 자, 요거 결과를 우리가 어떻게 추측을 하느냐, 어떻게 우리가 판단을 해보느냐, 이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에 대한 말씀들을 한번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요즘 트럼프 당선되면서 미국의 글로벌 정책이 아주 대폭 전환이 됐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글로벌 정책 수혜주가 분명히 있을 것이고, 요건과 관련한 대박주를 하나 제가 찾아서요. 네, 요거는 영상 막판에 말씀을 드릴 거니까 요걸로 매매 잘 하셔서 또 손실을 만회할 큰 기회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오플로우 바로 말씀드리는데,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어려운 가운데 일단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 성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먼저 지금 이오플로우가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요, 아무래도 실적 발표건도 있기 때문에 좀 더 눌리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안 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이제 11월 15일까지가 이오플로우의 3분기 실적에 대한 발표입니다. 우리가 뭐 실적이 좋다고 볼 수는 없죠. 네, 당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것에 대한 불확실성도 주가를 누른단 말이에요. 그죠? 다만 이제 지금 실적 때문에 내린 거라고 내리는 그런 패턴이 아니라 소송건이나 이 불확실성 때문에 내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 실적 발표가 지나면 오히려 반전할 수 있는 계기는 마련할 수 있다는 생각도 해봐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뭐 물론 이제 본안 소송 최종 결과는 이제 내년 3월에 나오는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잘 아시다시피 그 건과 관련해서 그 배심원 평결은 11월 25일 이후 진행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요거보다 앞서서 11월 20일 날 유럽 가처분 신청, 인슐렛에 의한 유럽 가처분 신청 요건에 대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근데 제가 뭐 누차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여러분 과거에 미국 법원이 이오플로우의 판매금지 가처분 똑같이 이제 인슐렛이 제기를 했지만 이거를 일단 기각을 시켜서 취소를 해버렸잖아요. 그죠? 자, 이것과 유사하게 될 개연성이 좀 많지 않겠는가 이렇게 제가 말씀을 자꾸 드렸습니다. 그죠? 여기도 그때 당시 법리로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었잖아요. 영업 기밀이라고 주장한 개별 내용에 대해서 경제적 가치가 있다고 판단하기 어렵다. 그리고 영업 기밀 내용을 확실히 하지 않고 가처분 판결을 내린 지방법원에 대해서 재량을 남용한 것으로 보인다. 자, 이런 논리를 펴면서 이제 항소를 받았던 법원이 이제 기각을 시켰단 말이에요. 취소를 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런 법리에 따라서 미국 법원이 판매금지, 인슐렛에 의한 판매금지 가처분을 취소를 시켰다고 한다면 이번에 유럽권도 그와 유사하게 결론이 나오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만 이제 이게 결론이 안 나왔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는 것이고 그 부분이 참 주가 판단을 하기가 어렵게 만드는 그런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우리는 그 가처분이 기각되는 쪽에 일단 그 승부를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저는 들고요. 네, 그건 아까 말씀드린 미국 건을 예를 봐서 이제 제가 말씀을 자꾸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11월 18일부터 11월 22일까지 신주 인수권을 팔고 사고를 할 수 있는 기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이오플로우 종목을 갖고 있는데 유상증자를 참여하고 싶지 않다. 돈 없고 그래서 그리고 꼴 보기 싫어서 이제 안 하겠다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 일단 그 유상증자에 참여를 안 하고 그냥 냅둬 버리면은 뭐 권리락되고 뭐 증자 물량 많아지면서 결국 이제 그냥 냅두면 나중에 손실이 더 커지는 거죠. 그죠? 하지만 돈은 없어서 이제 증자에는 참여를 못 한다고 한다면 그 권리, 즉 신주 인수권을 매도를 하기만 하면 돼요. 그거는 이 기간 동안에 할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요걸 잘 이용을 해보면 되겠다는 말씀 제가 자꾸 드렸고, 그리고 만약 이제 이오플로우 다 팔았어. 이제 이오플로우 주식이 없어. 근데 지금은 들어가기 싫어. 나중에 이제 뭐 신주 인수권 이 매매만 잘해가지고 여기서 차익을 좀 남기고 싶다. 네, 이런 분들은 신주 인수권을 그 아까 말씀드린 기간 동안에 살 수 있는 거예요. 사가지고 신주만 받고 나중에 그 신주가 상장됐을 때 그때 차익 매매 그때 가서 나중에 이제 물량을 팔 수도 있고, 또 신주 인수권을 샀다가 신주 인수권이 거래되는 도중에 또 팔 수도 있는 거예요. 차익을 남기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 이겁니다. 근데 신주 인수권 상장 기간 동안에 중요한 이오플로우 유럽 가처분 결과가 11월 20일 날, 우리 시간으로 하면 11월 한 21일 정도 될 거예요. 이때 결과가 나오니까 요걸 좀 봐가면서 좋은 그 어떤 매매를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지금 이제 그 날짜가 점점 다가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일단 이오플로우라고 문자를 주셔서 그때 좀 대비하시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 제가 자꾸 드리는 거죠. 그죠? 그리고 지금 이오플로우를 갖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이게 뭐 지금 상황에서 매도는 의미가 없잖아요. 어차피 결과를 봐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결과를 봐야 되니까 유럽 가처분부터 보고, 그죠? 그래야 하니까 지금은 여하튼 뚜껑을 좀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뭐 지금 물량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 지금 팔라고 제가 말씀드리기는 참 어렵고, 어쨌거나 날짜는 다가오기 때문에 그걸 좀 봐야 되지 않겠나 싶고요. 예, 실적 발표는 이제 발표가 되면은 그 불확실성의 제거로 반전의 계기는 될 겁니다. 그리고 어차피 지금 이오플로우가 증자를 성공시키지 않으면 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주가 관리를 하느라고 주가를 다시 올릴 수 있는 재료라든가 또는 어떤 다른 방안을 강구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걸 또 기대해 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그 11월 말까지 상당히 중요한 건에 대한 재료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 신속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한번 받고 중요 사인을 한번 받아보세요. 네. 영상에서는 좀 느리기 때문에 이오플로우라고 꼭 문자를 요 번호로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네. 자, 그렇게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릴게요. 네, 문자 꼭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습니다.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이미 예고해 드린 대로 제가 대박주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요, 산업재인데 특히 그 미국이 이번에 대선으로다가 그 트럼프가 되면서 판도가 완전히 이제 경제가 이제 바뀌어지는, 산업 정책이 바뀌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산업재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이게 미국 정책이 바뀌면서 그 미국 정책 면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는, 네, 그런 종목을 하나 선택을 해봤어요. 네. 자, 주가는 3만 원에서 7만 원 정도 사이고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고요. 목표는 더블이나 3더블 정도 봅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중소형주라기보다는 좀 큰 종목에서 찾아봤어요. 네, 시총 200위 이내의 종목에서 제가 선택을 해봤습니다. 네, 외인 기관이 일단 수급이 뒷받침이 안 되면 안 되죠. 네, 외인 기관이 지금 현재 쌍끌이 매집 중입니다. 네, 그걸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정도 패턴으로 전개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관이 초록색이고요. 그리고 빨간색이 이제 외인입니다. 확실한 외인 기관 쌍끌이가 이때부터 이미 나타나기 시작해서요. 네, 이제 가속도를 붙이기 바로 직전이에요. 이런 것들이 우리가 수급적인 면에서도 확인이 되니까 해볼만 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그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주봉이나 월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대단합니다. 지금 주봉 차트상으로 이런 모습인데, 이전에 이 고점을 막바로 돌파 시도를 하는 지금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미국의 정책 기조가 바뀌면서 수혜를 받을 종목, 그러니까 미국 정책 수혜주예요. 한국 정책 수혜주라도 괜찮은데 미국 정책 수혜주라면은 우리가 이거 좀 밀고 나가야죠.
화끈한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월봉으로도 보면은 이런 모습이죠. 월봉으로도 확인이 되죠. 최근 4년 내에 고점입니다, 이게. 근데 이 고점을 지금 현재 돌파 시도를 하면서 고가 경신을 지금 현재 바로 눈앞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 네, 그러니까 이런 종목이라면은 우리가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최근에 확실하게 돌아서고 있는 그런 패턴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요게 제가 영업이익 성장률을 가지고 이렇게 꺾은 선 그래프로 표시를 해봤습니다만은 최근 몇 년간에 걸쳐서 요때 최저 보였다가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면서 올해 같은 경우 이제 다 지났죠. 올해는 약간 증가를 하다가 내년하고 내후년에 확 위쪽으로 성장률이 높아집니다. 요 영업이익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확인이 됐듯이 성장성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클 것이다. 네, 이런 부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가장 우리가 중점적으로 볼 거는요, 미국 정부의 정책 수혜주다. 네, 이게 핵심이다. 네, 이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것들은 꼭 이번에 잡으셔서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밑에 나와 있죠? 네, 이 번호는 다 아까 말씀드린 거하고 똑같아요. 대박주라고 문자만 주시면 돼요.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까지 또 갖고 있을 때 업데이트까지 확실하게 해드릴 겁니다. 이번에 한번 대박 내보세요. 네, 대박주라고 꼭 문자 주세요. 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